오늘도 해냈다! Yes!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아, 이제서야 계단을 똑바로 내려올 수 있네요. 많이 회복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여러분께서는 이월달 목표를 잘 지키셨습니까? 저는 다행히 운이 좋게도 제가 생각한 이월달 목표들을 다 지킬 수 있었습니다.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 하기와 이백삼십 킬로미터 마일리지 쌓기, 세 번째는 대구 마라톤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다녀오기였는데 이 세 가지 다 뿌듯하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목표들을 달성을 해놓으면 그 다음에 또 뛸 수 있는 동기부여가 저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달 매달 똑같은 목표지만 그래도 정해놓고 그걸 지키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삼월달 저의 목표는요, 첫 번째, 부상 없이 매일 달리기 하기. 이게 가장 어렵고 가장 쉽고 가장 기본적인 건데 요게 빠지면 다른 것들도 다 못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달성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동아마라톤이 있거든요. 십육 일에. 그때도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다녀오기입니다. 제가 목표한 기록은 달성했기 때문에 이번 동아에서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부상 없이 완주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이고, 무엇보다 제마에서 한번 비슷한 코스를 뛰어봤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다녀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이제 봄날이니까 벚꽃이 쫙 피거나 아니면 개나리가 쭉 피어있는 그런 동네 가서 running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매번 탄천에서 뛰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곳, 낯선 곳에 가서 이쁜 풍경을 보면서 엘에스디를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이쁜 꽃들을 보면서 하는 그런 추억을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는 이렇게 세 가지로 삼월달 잡고 쭉 앞으로 천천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삼월 목표는 어떤 겁니까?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장거리를 달려볼까 하거든요. 탄천에서 강남역까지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혹시 탄천에서 강남역까지 뛰어보신 러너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길 안내 한 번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네이버 지도를 켜놓고 가거든요. 근데 저번 잠실에도 탄천으로 그냥 쭉 가서 잠실 야구장에서 가면 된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분명히 경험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여쭤보게 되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토요일날 그 길로 열심히 한번 엘에스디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조깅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